안녕하세요. Windsor Trader입니다. 아직 윈저 회원가입을 하지 않으셨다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눌러 윈저 회원가입 링크를 클릭하시고 아래 윈저 가이드를 참고해주세요. 오늘은 메타트레이더 4와 메타트레이더 5 차트에서 가격 축 숫자와 시간 축 시간을 어떤 기준으로 읽어야 하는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가격 축부터 보겠습니다. 차트 오른쪽에 보이는 1.33333 같은 숫자는 그 종목이 실제로 거래되는 가격을 그대로 적어둔 값입니다. 예를 들어 유로 달러를 보고 있는데 가격축에 1.33333이 보이면 유로 달러 가격이 그 근처에 있다는 뜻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격축은 보통 소수점 아래 자리수가 길게 보이는데 이 자리수는 종목마다 다를 수 있고 같은 종목이라도 브로커 설정에 따라 표시가 다를 수 있습니다. 다만 초보자 입장에서는 마지막 자리까지 외우기보다 가격이 1.33대인지 1.34대인지 같은 가격대 단위로 먼저 읽는 것이 훨씬 안전합니다. 그 다음에 더 세밀하게 보고 싶을 때는 십자선 기능으로 가격을 정확히 찍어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키보드에서 컨트롤과 F를 누르면 십자선이 켜지고 마우스를 올린 위치의 가격과 시간 정보를 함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가격축 숫자는 그냥 장식이 아니라 지금 찍고 있는 위치의 정확한 가격을 읽기 위한 기준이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제 시간축을 보겠습니다. 차트 아래쪽에 12월 19일 10시처럼 보이는 표시는 그 캔들이 어느 시점의 기록인지 알려주는 시간 표기입니다. 이 시간은 보통 내 컴퓨터 시간이 아니라 브로커 서버 시간이 기준이 되는 경우가 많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종목이라도 브로커가 다르면 차트에 보이는 시간이 다르게 보일 수 있고 플랫폼에서 시간을 내 마음대로 바꾸기는 어렵다고 보시면 됩니다. 시간 축을 읽을 때는 12월 19일 10시 같은 표시를 그 시점의 가격 움직임이 차트에 기록된 기준점이라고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 1시간봉을 보고 있다면 12월 19일 10시는 10시부터 11시까지의 움직임이 한 개 봉으로 정리되는 구간과 연결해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축과 시간축을 같이 쓰는 방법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차트에서 확인하고 싶은 지점을 십자선으로 찍고 오른쪽 가격축으로 가격을 읽고 아래 시간축으로 시간을 읽는 순서로 보시면 됩니다. 이 방식으로 보면 이 시간에 이 가격이 찍혔다 또는 이 가격대에서 이 시간에 움직였다 같은 형태로 차트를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가격축은 실제 가격 숫자를 읽는 기준이고 시간축은 기록된 시점을 읽는 기준이며 십자선은 그 둘을 동시에 정확히 찍어주는 도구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컨트롤과 F로 십자선을 켜고 가격축 숫자 하나와 시간축 표시 하나를 같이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